자, 33번 시작합시다. Several years ago. 자, 몇 년 전에요. Gas price. 그 휘발유 가격이요. Suddenly began. 갑자기 어떻게 하기 시작했냐면요. Climb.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얘들아, 가스라고 하면 우리가 알는 그냥 가스 말고 여기서는 그냥 휘발유 가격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알겠죠? 우리 미국 놈들은 휘발유를 가스라고 하지. 자, 그 다음에 As a result, 그 결과로서요, there was a considerable political pressure. 엄청난, considerable, 엄청난 어떤 정치적 압박이 있었습니다. To alleviate, 완화하기 위해서요. The squeeze, 압박을 완화하기 위한 어떤 엄청난 정치적 압박이 있었습니다. 어떤 압박이냐면 placed on, 몸에 자리 잡고 있는 거죠. The pocketbook of many Americans. 많은 미국인들의 주머니에 자리 잡은 그런 압박을 완화하기 위한 어떤 그런 완화하기 위해서 어떤 그런 엄청난 정치적 압박이 있었습니다. 즉 이런 뜻이 되겠지. 기름값이 갑자기 올랐어. 갑자기 오르니까 사람들이 어때? 기름값 우리나라도 그렇잖아. 기름값 오르면 갑자기 부담이 되잖아. 그렇지? 모든 재화 공산품도 다 가격이 오르고 특히 가정에서는 뭐가 오르냐? 기름값이 오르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런 것들에 대한 압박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말하겠지. 아, 좀 내려라 내려라. 그러니까 엄청난 정치적 압박이 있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자, instead of driving less, 덜 운전하는 것 대신에 many, 많은 사람들은요, wanted, 원했습니다. To continue their lifestyle of driving a vehicle. 자, 그 운행 수 뭐지 자기 교통수단을 운전하는 그런 자기의 라이프 스타일을 계속하기를 원했습니다. Without, 뭐 없이요. Having to pay higher price. 더 높은 어떤 가격을 지불하는 것 없이 자기네들이 그렇게 계속 그 삶을 영위하기를 원했습니다. So 그래서 here's what happened. 자, 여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있습니다. As gas price increased. 자, 휘발유 가격이 올라감에 따라서요. Demand for alternative fuel. 그 대체 연료는요. 대체 연료의 어떤 수요는요. Increase, 올랐죠. 휘발유 가격이 오르니까 대체 연료 수요가 올랐습니다. The increase, 그 수요에 있어서 대체 연료 수요에 있어서의 어떤 증가는 was popular. 자, 어디에 인기가 있었냐면요. Among corn grower, 그 뭐냐 그 옥수수 재배 <clears throat> 자들한테 이게 인기가 있었습니다. 왜? 이 대체 연료가 옥수수로 만들어지나 보지. 그지? 자, who had a product called ethanol. 에탄올이라고 불리우는 어떤 그런 제품의 어떤 그 corn grower, 그 이렇게 옥수수를 만드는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었습니다. 옥수수로 에탄올을 만들었나 봐. 그래서 그 대체 에너지를 이렇게 수요가 올라가니까 그 사람들이 엄청 반겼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고요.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죠. provide 제공하기 위해서요. 뭐를? 에탄올을 제공하기 위해서요. 어떻게? At a lower cost 그 적은 비용으로 에탄올을 공급하기 위해서요. 더 낮은 가격으로 에탄올 공급하기 위해서 corn growers 그 옥수수 재배하는 사람들 lobbied 로비했습니다. Congress 그 의회에다가 로비했습니다. For greater subsidies 엄청난 보조금과 함께 정부 의회에다가 로비를 했다. 의회에다가 이제 엄청난 보조금 주면서 자, 이게 했다. 자, this result in 이것이 어떤 결과로 이어졌냐면요. More land 더 많은 땅이요. Being placed into corn production 어떤 그 옥수수 수확 옥수수 어떤 상품으로 상품이 어떤 being placed 되도록, 그러니까 뭐 쌀도 키우고 밀도 키우고 했던 그런 곳들이요. Being placed into corn products 그 옥수수 제품으로 이렇게 대체되었다. 옥수수 제품을 기르는 곳으로 그런 땅으로 대체되었습니다. At a expense of, at a expense of는 뭐뭐를 뭐 비용으로 해서 희생하여 대가로 하여 이런 뜻이니까 other crops, namely wheat 그 wheat는 밀이지, 밀. 밀이라는 그런 어떤 작물의 어떤 그것을 희생으로 해서, 그러니까 그 밀을 키우던 밭 다 밀어버리고 뭐 키웠다는 거야? 옥수수 키웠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네. 자, as wheat supplies 그래서 그 밀의 공급이요 decrease 감소함에 따라서요. As는 뭐뭐 함에 따라서라고 해봅시다. 함에 따라서 wheat price 그 밀 가격이 rose 올랐습니다. 그죠? 공급이 줄어드니까 당연히 가격이 또 올랐겠지. The price of substitute crop 그 대체 곡물의 어떤 대체 곡물의 가격이 가격 그러니까 여기가 대체 곡물이 누구야? 여기서는 컴마 찍고 rice 컴마 찍었으니까 이 대체 곡물이 뭐야? 쌀이잖아. 그치? 밀의 지금 대체자가 누구야? 쌀이란 뜻이지. 그 쌀의 가격이 also rose 또한 올랐습니다. 이런 일이네. 그러면 지금 봐봐. 밀 가격도 올랐고 대체제인 쌀 가격도 올랐네. 그지? 맞니? 뭐 때문에? 뭐 때문에? 기름값이 올라서 대체 연료인 옥수수 때문에. 그치? 맞니? 자, because there was now more demand for rice. 왜냐하면요, 더 많은 어떤 그 쌀에 대한 수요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밀 가격이 올라 버리니까 밀의 대체제인 쌀의 수요가 더 올랐으니까 쌀 가격도 올랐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고요. This lead. 자, 그리고 이 쌀 가격이 오른 것, 여기서 가리키는 건 쌀 가격이 오른 이 되는 거야. 이 쌀 가격이 오른 것이 뭐를 또 이끌었냐면요. The price of rice increasing to the point 어떤 포인트까지 쌀 가격을 올렸냐면요. Where people in South and Southeast Asia. 자, 남쪽과 남동 이렇게 남동아시아의 어떤 그 사람들을 이 were unable to afford 이렇게 뭐뭐 할 여력이 없다, 뭐뭘 살 여력이 없는 거죠. Their basic staple, 그들의 기본적인 어떤 그 주식인 그 쌀을 거기 their basic staple이라고 하면 뭐야? rice잖아, rice. 그치? 그들의 기본적인 주식인 어떤 그 쌀을 살 돈이 없을 포인트까지, 그런 지점까지 가격이 오르는 일이 일로 발생했다, 이렇게 이끌었다 이런 뜻이 되겠네, 그치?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된 거지. 그 기름값이 오르니까 대체 에너지를 찾는 수요, 대체 연료를 찾는 수요가 올라서 그래서 옥수수 가격, 옥수수 밭이 많아졌고 거기에 따라서 밀이랑 쌀에 대한 가격이 올랐잖아, 그치? 공급이 줄어드니까. 그러다 보니 갑자기 미국에서, 여기 아까 그랬지, 미국에서 그랬다 했지. 미국 맞냐? 미국 맞냐? Many Americans니까 미국에서 그랬는데 갑자기 어디에서 피해보고 있어? South and Southeast Asia 사람들이 지금 어쩌고 있어? 주식을 못 먹을 때까지 가격이 올랐잖아, 그치? 맞지? 그러면서 The starvation quickly followed, 그 굶주림 기아가 이렇게 빠르게 따라오고 있고요. 사람들은요 간과했습니다. Overlook, 간과했습니다. The fact, 어떤 사실을 간과했냐? 이러이러한 사실을 간과했습니다. 즉 시장들이 다 이어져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뭔가 connected 되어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을 간과했다라는 거잖아. 그치? 그치? 그 다음에 그래서 그런 내용을 보면은 아, 시장들이 talk to each other, 서로 이야기한다, 즉 이어져 있다 이런 이야기 또는 뭐 전 세계적으로 이어졌다 이런 거 보면은 아, 그런 내용보다는 이렇게 나왔으니까 답을 2번으로 골라줄 수가 있지. 사람들 그래서 시장들이 다 이어져 있다라는 사실을 간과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네. 이해됐죠? 실제로 얘들아, 이런 일이 일어날까? 실제로 자주 일어납니다. 알겠지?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나요. 자, 34번으로 넘어갈게. 오, 50, 47분이네. 어허. 47번까지만 하자. 알았지? 47번까지만 합시다. 자, common sense suggests that the best way to get somebody to improve himself is to give him a positive feedback and praise about the thing he does well before pointing out the mistakes in constructive rather than critical way. 엄청 길지. 자, 한번 봅시다. 자, common sense 일반적인 상식이죠. 일반적으로요. 일반적으로 어떤 걸 사람들이 생각하냐면, 제시하냐면요. The best way, 가장 좋은 방법이죠. To get somebody to improve himself. 그 자신 스스로를 개선하는 데 있어서 가장 어떤 좋은 방법은 뭐냐면 to give him, 그한테 주는 거죠. 뭐를 줘? Positive feedback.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고 praise, 칭찬해 주는 거죠. About the things he does well. 그가 잘한 어떤 것에 대해서 칭찬해 주는 겁니다. 겁니다. Before, 뭐 하기 전에요. Pointing out, 지적하기 전에요. Pointing out mistake, 그 실수를 지적하기 전에요. In constructive, 그 건설적으로 그 실수를 지적하기 전에요. Rather than critical way, 어떤 그 비판적으로 비판적이보다는 건설적으로 실수를 지적하기 전에 우선 먼저 뭐부터 하는 거야? Positive feedback과 칭찬부터 주는 게 가장 the best way라는 거잖아. 그치? 그치? 자, 그래서 지적하기 전에 일단 칭찬이랑 피드백을 주는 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는 게 일단 가장 좋다라는 게 common sense지, 일반적인 상식이죠. 자, many parents, however, 그러나 많은 부모들은요, tend to falsely revoke. 자, 뭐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강압적으로 revoke, 꾸짖는 경향이 있습니다. Their children, 그들의 아이들을요. For their weakness, 그들의 약점, 약한 점, 단점에 대해서, 그들의 아이들의 단점에 대해서 강압적으로 꾸짖는 경향이 있습니다. While, 반면에요, at the same time, 동시에 purposely, 어떤 의식적으로 목적을 가지고요. Underrating, 얘들아, rate는 뭐 평가하다라는 뜻이니까 underrate는 낮게 평가하다, 즉 underestimate라는 단어랑 그 같은 의미라고 할 수 있겠지. 자, 과소평가합니다. 의식적으로, 의도적으로 과소평가해요. The significance of their achievement. 자, 그들의 성취의 중요성, 그 중요성에 대해서 과소평가, 의도적으로 과소평가한다. 즉, 많은 부모들은 더 많이 꾸짖고요. 그들의 약점에 대해서, 그들의 성취에 대해서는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잖아. 이해됐죠? 네. 제 책에 나올 것 같은데. 자, one common reason for this. 자, 이러한 것의 가장 일반적인 그런 이유는요, 뭐냐면 is that, 뭐냐면 that절이죠. Often parents are eagerly to, eagerly be eager to는 뭐만 열심이다 이런 뜻이잖아, 그치? 자, to ensure, 어떤 확 뭐 이렇게 보장하는데 열심입니다. Their children, 그들의 아이들이요, don't grow up to have too good an opinion of themselves. 자, 이 문장이 이 부분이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좀 잘 봅시다.
자라지 않기를요. 뭐를 가지고 자라지 않기요? Too good. 너무나 너무나 좋은이죠. Opinion of themselves. 그들 스스로에 대한 너무나 좋은 의견을 갖고 자라지 않도록. 즉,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신의 의견에 대해서 너무 좋다고만 생각하는 거야. 즉 자기가 맞았다고 생각하는, 자기만 맞았다고 생각하는 약간 그런 거가 되겠잖아. 그치? 그렇게 don't grow, 자라지 않게 하려고 eagerly to ensure, 그렇게 하려고 열심히 노력한다 라는 뜻이 되겠네. 그치? 그렇기 때문에 부모들이 어떻게 한다는 거야? 일부러 강압적으로 꾸짖고 그들의 성취에 대해서 좀 과소평가하는 행동을 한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네. 알겠지? 자, 그러면서 becoming is what's commonly known as big-headed. 자, 그래서 그 big-headed는 여기서 얘들아 머리가 큰, 그 기고만장한 뭐 이런 뜻이 되겠지. 자, 그래서 기고만장한 것으로 보편적으로 알려져 있는 것이 becoming 되는 것을 이렇게 되는 것을 막으려고, 그렇게 크는 것을 막으려고 이렇게 이야기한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네. 그래서 아, 부모들이 왜 그렇게 애들을 꾸짖고요. 그 다음에 과소평가하냐면 그들이 기고만장할까봐 그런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many parents fear that, 많은 부모들은 두려워합니다. Their children, 그들의 아이들이요, may become, 어떻게 될까봐요. Conceited or complacent, 아니, complacent. 자, 자만심이 생기거나 또는 너무 자기 만족적이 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겁내합니다. They are keen for, be keen for는 또 be eager to랑 같은 의미로 쓰이죠. 노력하는 거죠. 열망하는 거죠. 그들의 아이들이요. To do outdo, 되게 잘하는 걸요. Their neighbor kids. 자, 그들의 어떤 이웃의 아이들보다 더 잘하는 것을, 자, 더 잘하는 것을 되게 열망합니다. 예, do, outdo라고 하면 압도하다 뭐 이런 뜻이니까 그들의 어떤 그 주변의 아이들, 그 이웃의 아이들을 압도하기를 열망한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하지만요, 하지만 그런 걸 하지만 이런 하자. 즉 압도하기는 원하지만 뭐 되지는 않길 원해. Big-headed, 기고만장하거나 자만하거나 자기만족적이지는 않기를 바란다는 뜻이잖아. 그치? 그런 내용이 들어가는 거 보면 don't want them to become arrogant and boastful. 자, 그들이 오만하거나 잘난 체하기는 원하지가 않는다. 이런 의미로 들어가주면 딱 1번에 바로 답이 되겠네요. 이해됐죠? 이해됐지? 그래서 아, 이렇게 되는구나. 사람들이 부모들이 그래서 의식적으로 꾸짖고 그 다음에 과소평가한다. 그들의 애들이 기고만장하거나 오만하거나 잘난 체하는 길 아이로 크지 않기를 바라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 35, 36, 37, 38, 39, 40 이렇게 하면 되겠네. 알겠지? 그리고 남은 시간이 남으면 22년 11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알겠지? 너 22년 11월은 모의고사 문제집 있니? 혹시 모르니까 일요일 날로 가지고 오세요. 알겠죠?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하고 마치도록 합시다.